저는 십삼 년 동안 가정주부로 살다가요, 마흔이 되어서 가정의학과 의사 공부를 했거든요. 어, 그러다가 십삼 년을, 어, 대구의료원이라는 공공의료기관에서 호스피스 센터에서 암 환자의 통증을 조절하는 의사로 일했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요. 이왕 죽을 것 같으면 병원에서 이제 더 이상 해드릴 거 없으니까 맛있는 거 해드리세요. 이렇게 말한 사망 선고를 받으시면, 아, 사람들이 가장 걱정하는 것이 아프면서 죽을까예요. 요즘은 마약성 진통제나 이런 진통제나 여러 가지, 어, 우리의 무기가 많기 때문에 구십 퍼센트 이상의 통증을 조절할 수 있어요. 천구백칠십 년도에 위암으로 돌아가신 저희 외할머니는 물 한 모금 못 마시면서 앉아서 돌아가셨어요. 너무 아파서. 저는 현대의학의 진수는 우리를 영원히 살게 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것보다는 안 아프면서 죽을 수 있는, 그것이 바로 현대의학의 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이렇게 암성 통증을 조절하면요, 사람들은 마음의 통증을 호소하게 해요. 어, 이래 사는 게 사는 기가. 어, 선생님은 이런 거 많이 해보셨으니까 내가 언제 죽을지 알지 않겠냐고, 그것 좀 가르쳐 달라고. 어, 처음에는 저도 그런 말을 환자들이 했을 때 대답을 안 하기도 그렇고 대답을 하자니 저 가슴이 정말 먹먹했어요. 그런데 한 할머니께서 입원을 하셨어요. 얼굴 뼈에 암이 왔어요. 그래서 뼈, 얼굴 전체가 흉측하게 변하셔서 저한테 오셔서 제가 할머니 죽고 싶지 않았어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니는 왜 그렇게 내 마음 잘 안 오? 이러시더라고요. 내가 죽으려고 농약을 먹고, 어, 죽으려고 몇 번이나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흉측한 병에 걸린 것도, 어, 동네 사람들이 수군거리는데 내가 농약을 먹고 자살하게 되면은 우리 자식들한테 대못을 박-, 박는 거라고. 그러면서 내가 사는 데까지는 어째 살, 살아봐야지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죽어감의 시간은 저는 환자나 떠날 사람의 시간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죽어감의 시간은 남아있는 사람들, 남아있는 사람이 어떻게 내가 떠난 다음에 살아낼까, 그것을 생각하면서 지내면요, 굉장히 삶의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보통은 죽어감의 시간, 호스피스 안의 시간을요, 어, 살다 남은 찌꺼기 삶이라고, 찌끄러기 삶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냥 툭 던져보는데 처음에 말했듯이 처음부터 마지막 심장이 멈추는 그때까지, 어, 우리 살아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엔 어떻게 살아내는지 그런 이야기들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웰다잉이 왜 중요하냐면요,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저는 운이 좋게 인생의 십 퍼센트를 죽음의 병동에서 보내면서 천 명 이상의 죽음을 아주 다양한, 삶이 다양하듯이 죽음도, 죽어감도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그런 것을 목격했지만, 어, 제 아이들이나, 어, 여러분께서는 부모님의 죽음을 통해서 죽음을 배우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힘들게 고통스럽게 이 세상을 떠나면은 어, 언젠가는 내가 제일 사랑하는 아이들도 그 순간이 올 때, 아, 죽음이라는 것은 굉장히 고통스럽거나 흉측한 암이 있으면 내 목숨을 내가 그냥 죽음을 찾아가면 되겠다. 자살로 마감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비록 암이 와서 흉측하게 모습을 변했지만 삶의 건전지가, 인생의 건전지가 다할 때까지 최선을 다하는 걸 보여주면요, 죽음이 공포스럽지 않는다는 것을 애들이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수많은 재산을 남겨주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저는 마지막에 내가 잘 살, 행복하게 살다가 편안하게 마지막에 빛이 꺼지듯이 죽어가는 웰다잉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의학적으로 죽음은 심장이 멈출 때, 심전도가 일직선을 이룰 때, 어, 우리는 사망선언을 하게 됩니다. 어, 제가 한 천 명 정도의 사망 진단서를 발행했지만, 어, 이것만으로는 조금 부족한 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인간적인, 인문학적인 위로를 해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저는 임종실에서, 어, 책을 읽어드릴까요? 프로그램을 환자와 환자 보호자에게 했습니다. 어, 그때 읽은 책을 여러분과 같이 읽으면서 여러분의 마지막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혼자 가야 해. 누군가가 임종실의 주인공이 되면 꽃을 피우기 시작합니다. 단 한 사람을 위해서 쪽배를 만듭니다. 길을 혼자 가지요. 기차도 혼자 타고 가야 됩니다. 그러면 누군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린 강아지, 떠돌이 강아지, 할아버지 개. 검은 개가 피리를 붑니다. 검은 개를 따라갑니다. 여기서부터는 혼자 가야 해. 슬퍼하지 마. 그냥 나는 강을 건너는 거야. 이 마지막 슬라이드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는 동화책을 읽어드렸습니다. 마지막에 우리가 잘 살다가 이 레떼 강을 건너갈 때 이 쪽배에 실할 것이 저는 너무 없었습니다. 제가 정말 사랑하는 제 아이들도 여기 실으면 절대로 되지 않잖아요. 그런데 내가 무엇을 그렇게 집착하고 살았는지 어, 제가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
어, 인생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에요. 어, 선택이 힘들고, 어, 혼자 외로울 때 마지막 순간을 항상 생각하면은, 어, 현명한 선택과 그리고 선택의 폭이 내 인생에 딱 맞게 결정 짓는다고 저는 생각해요. 어, 요즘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가 우리 삶의 중심입니다. 이 년 전에 음, 대구에서 코로나가 갑자기 터졌어요. 그때는 특정 종교인들한테만 걸렸기 때문에, 어, 코로나 입원하는 것도 쉬쉬하고, 어, 비밀스럽게 입원도 하고 걸린 것 자체를 수치스럽게 여긴 시간이 있었거든요. 어, 그때 제가, 어, 동산의료원에서 한 한 달간 무료 의료 봉사를 했습니다. 그때 한 할머니가 아주 재그만 할머니였었는데 빌딩 청소를 하시면서 지내는 할머니라 했어요. 할머니가 입원하셔서, 어, 매일 근데 제가 회진을 가면 특이하게, 어, 까치도 그리고 제 모습도 스케치해서 그려주시고 이런 매일 이제 그림을 그리시는 거예요. 고등교육을 받거나 그림 공부를 하신 분이 아니셨는데, 그래서 다른 환자들은 이렇게 코로나가 이제 낫기 시작하면 증상이 없는데도 균을 배출하잖아요. 너무 지루한 거예요. 균이 안 나올 때까지 있어야 되니까. 매일 이제 어떻게 보낼 것인가 이 시간을, 그게 환자들이 계속 퇴원해달라 이런 걸 하셨는데 이분은 그림 그리시면서 어, 하나도 답답하게 생각하시지 않아서 제가 물어봤어요. 할머니 힘들지 않냐고. 그러니까 할머니가 뭐가 힘드노? 여기 밥도 공짜로 주고 나으려고 하면 언제든지 낫겠지. 이러면서 할머니는 굉장히 빨리 퇴원하시는 걸 봤어요. 코로나 병동이나 제가 있었던 호스피스 병동이나 긍정적인 사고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살면서 긍정적인 마인드로 살아가자, 이런 것을 또 할머니한테 배웠습니다. 어, 삶의 가장 중심은 저는 가족이라고 생각해요. 어, 제가 호스피스 병동에 오기 전에는 제가 한번 꿈을 꺾이는 시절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아이들이, 제 아이들이 그런 살면서 그런 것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공부에 굉장히 집착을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레지던트 끝나고 가정의학과 전문의가 됐을 때는 애들하고 별로 사이도 좋지 않고 남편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러다가 제가 호스피스, 암정, 암성 통증을 조절하기 위해서 호스피스 병동에 들어가면서 환자들이 속삭여주는 삶의 비밀을 알면서 제가 많이 달라졌어요. 달라지니까 아이들도 달라지더라고요. 딸아이는 저금통께서 저희 병동에 피아노도 기증하고 아들은 어, 또 고삼 때 유리창도 닦으러 왔더라고요. 물론 닦으러 와서 유리창 닦고 새벽 두 시까지 피씨방에 가긴 했어요. <laughs> 옛날 같았으면 피씨방 갔으면 제가 정말 혼쭐을 내는데 어, 일단 유리창 닦는 봉사를 했으니까 거기에 제가 많이 치중을 했어요. 제가 많이 달라진 거죠. 내일이 완벽하게 보장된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꼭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